제가 핸드카인데요. 장바구니도 돼요. 네, 핸드카인데 박스를 실을 때 넓은 어떤 부피의 박스는 싣기가 어려웠는데 옆으로 서랍식이 됐든 어쨌든 옆으로 꺼내거나 앞으로 이렇게 빼가지고 좀 얇더라도 전체 무게는 어차피 중심이 여기서 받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거는 약간 뒤로 제껴서 지게를 이렇게, 이거 안 제끼면은 자기 힘만으로 이렇게 짐을 끌어야 되거든. 이걸 제끼면 사선으로 이렇게 힘이 작용돼서 쉽게 끌 수가 있습니다. 또는 이거를 갖다가 옆으로 잠금 장치를 만들어서 이렇게 또는 여기까지 해가지고 박스로 만드는 안입니다. 그래서 왜건처럼 만드는 안입니다. 그와 같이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또는 이게 서로 연결 장치를 이용해서 여러 개 이삿짐 센터나 뭐나 여러 개 연결 장치를 이용해 가지고, 연결 장치는 종류는 많으니까요. 해가지고 한꺼번에 여러 개를 끌 수 있는 그런 장치입니다. 또는 이런 뭐 장바구니나 이런 것들을 전동 장치로 제가 만들자 그랬었죠. 전동 장치로 만드시는 장바구니는 제 기술입니다. 또는 전동 장치로 어떤 그 여행 가방 있잖아요. 전동 장치를 추가해서 여행 가방 만드시면 그것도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어떤 그리고 이게 장애인용 휠체어도 뒤에 이렇게 제낄 데가 없어요. 몸이 너무 불편한데 그것도 내가 제끼고 여기 팔 거는 데서 살짝 이렇게 서랍식으로 빼가지고 손을 걸쳐 놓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 예, 장애인용 그것은 제 기술 구조입니다. 또는 장애인용 어떤 휠체어를 그냥 정상적인 신체를 가진 분이 이렇게 비 올 때도 이렇게 막을 수 있는, 뭐 비닐이 됐든 플라스틱이 됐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휠체어식의 전동 장치를 만들자. 또는 그 전동 장치를 제가 석유로 움직이는 걸 만들자 그랬죠. 석유 휘발유 넣어가지고 석유 같은 걸 넣어가지고 그래서 좀 파워를 좀 업그레이드 하고 뒤에다가 이렇게 짐실을 실는 이런 것, 뭐 전기장치라도 파워만 세면은 뒤에다 짐수레를 만들 수 있어요. 그와 같은 거 제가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뭐 어떤 전동 킥보드에도 석유 방식으로 해가지고 뒤에다가 짐수레를 달고 해서 그걸로 시장 보기도 하고요. 짐수레 연결하고 또 풀었다. 자전거에다가도 연결했다 풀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한 것 같은데요. 자전거 뒤에다가도 짐수레를 만드는, 또 오토바이 뒤에다가 작은 짐수레를 만드는 안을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와 같이 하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행 가방 같은 이런 가는데 짐수레 여행 가방이 있다면 그걸 전동장치를, 작은 전동장치만 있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안. 그 다음에 여행 가방이 있으면 가방에 바퀴를 3개를 두는 거예요. 여행 가방이 여행 가방이 있으면 밑에 바퀴를 세 개를 둬 가지고 짐을 내가 무겁게 내가 하지 않고 세 개가 연달아서 감으로써 그냥 밑에서 이렇게 체중을 받쳐주니까요, 짐의 무게를. 그래서 쉽게 끌 수 있는 이런 여행 가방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행 가방 안에 어떤 방수할 수 있는, 압력을 견딜 수 있는 이런 완충장치나 병 같은 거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병 같은 거를 들어갈 수 있는데 그때 완충장치로 해서 깨지지 않게끔 그런 공간을 만드시거나 추가적으로 그래서 이렇게 안에 어떤 찍찍이 방식이든 뭐든 추가적으로 장착을 해가지고 여행 가방 안에 그 어떤 완충장치를 만들어서 뭐 깨지지 않는 물건으로 채울 때가 있잖아요. 그럼 거기다가 찍찍이 방식이든 뭐든 딱 붙여가지고 하거나 이렇게 아니 그냥 통째로 박스를 여행 가방 안에 들어가는 이렇게 에어를 집어넣어 갖고 통째로 그 안에 집어넣어 주면은 박스가 그 안에 그 크기에 맞게끔, 여행 가방 크기에 맞게끔 들어가고 그 안에 물건을 넣을 수 있는, 또는 구획까지 되면 더 좋겠죠. 어떤 여행 가방 안에 어떤 에어를 집어넣거나 해가지고 평상시 때는 다른 짐을 집어넣을 때는 이렇게 부피를 차지하지 않으면서도 에어만 집어넣으면 거기 완충장치가 되고 그런 병 같은 거 깨지기 쉬운 물건을 담는 이런 여행 가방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어떤 방수 부분에 있어서 여행 가방에서 구조형 알루미늄 일부를 방수 구조로 둬서 안에서 여행 가방 안에서 이렇게 만약에 터져가지고 <laughs> 이게 어떻게 물 국물이 여행하는데 어떤 항공기를 탑승하는데 이게 문제가 생겨서 여행 냄새가 퍼진다, 김치 같은 거 안 되잖아요. 그래서 구조형 알루미늄 같은 거 안에 넣어가지고 방수 기능을 갖춘 그런 여행 가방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행 가방도 제가 이렇게 이런 핸드카처럼 뒷부분을 전동이 달린 여행 가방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런 부분은 여행 가방이 뭐 작은 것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큰 여행 가방도 있단 말이에요. 그때 이제 이 전동기가 필요할 것 같아요. 전동 장치를 달아서 전기의 힘으로 이렇게 끌 수 있는 이런 그 핸드카 같은 것도 장바구니용 핸드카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또는 이런 핸드카 같은 데도 전동 장치를 단 이런 핸드카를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끌 수 있다고 장바구니도 전동 장치를 달아갖고 끄는 그런 부분을 말씀을 드렸고, 거기다 이렇게 그냥 평상시에는 그 비닐 개통, 약간 비닐보다 다 고주파 제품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안에 에어를 집어넣어 갖고 박스가 되는 이런 아이디어를 냈었죠. 평상시에 이렇게 접고 다니다가 에어만 딱 집어넣으면 거기서 박스가 왜건처럼 돼가지고 장바구니나 아니면 장바구니 핸드카 아니면 그냥 핸드카에다 실어서 안에 넣을 수 있는, 그렇게 제가 아이디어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행 가방도 이와 같이 뒤로 제낄 수 있는 여행 가방, 부분적으로 절반 정도만 위에 꺾어서 접거나 3분의 1을 이렇게 꺾어 가지고 이렇게 사선으로 끌면 쉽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거, 그런 여행 가방, 또 전체를 뒤로 꺾어 가지고 이것처럼 뒤로 제껴서 이렇게 사선으로 끌 수 있는. 그럼 내가 보통 여행 가방 끌 때 바퀴가 있더라도, 네 바퀴가 있더라도 이렇게 기울여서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네 바퀴를 가지고 이렇게 가시는 분도 있는데 기울여서 보통 갑니다. 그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여행 가방에 보면은 약간 큰 여행 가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기울여서 가기에는 좀 부담스럽죠. 부담스럽기 때문에 이 부분에 이렇게 꺾어 가지고 이 부분을 이런 것처럼 꺾어서 가져가는 그런 장치가 있어야 됩니다. 아니면 자기 혼자 힘만으로 이것을 여행 가방을 끌어야 되기 때문에 몹시 힘이 듭니다. 그와 같이 하시면 이제 제 기술 의뢰가 되겠습니다. 여행 가방의 옆에 부분에 이렇게 그냥 이렇게 기울여서 가지 않고 짐이 무겁다 했을 때, 무거울 때는 기울여서 가지 못하죠. 그러면 옆에 손잡이를 달아 가지고 손잡이를 달아서 손이 들어갈 정도로 넉넉하게, 손잡이는 접었다 폈다 하면 되겠죠. 손잡이를 달아서 이거를 끌 수 있는, 한쪽으로 손잡이가 이제 뭐냐면은 이거 손잡이 밑에 이게 여기다 달아도 되고 양 옆에다 달아도 되는데 회사 마음이겠죠. 양 옆에 사이드에 다는 경우 또는 앞에다 뒤에다 이렇게 달아서 손잡이를 가지고 이렇게 딱 끄는, 손잡이도 좀 그립감이 있고 좀 편하면 좋겠죠. 그런 방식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